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내가 할 줄 아는 애가 49kill. 학생? 스파 잘하는 개그맨이요? 나를? 아니, 이 몸을? 이 몸을 스파 잘하는 개그맨이라고? 에? 굉장히 황당한 일이네요.
Round one. Fight!
잘 비볐고. 그래서 메뚜기가 누구야?
Round two. Fight!
후!
어제 준우승 아쉬웠지만 상가트 멋있었어요.
아, 우리 사랑짱님 1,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샤랑짱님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재밌어. 준우승 상품은 상금 15만원 정도의 혜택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어제 준우승 했어요. 그 패자조 가가지고 계속 올라갔습니다. 와우! 아이, 농락록이냐? 이게 굉장히 엄청난 기술이에요, 이거. 와우. 아, 드백님 얼굴 보고 오는 거라 상관없음. 아, 감사합니다. 와우! 어휴! 이런 씨.
Final round. Fight!
와우! 아!
You win.
좋아요.
Round two. Fight.
좋아요. 어우. 구석을 굉장히 침착하게 와! 굉장히 잘하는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다는 거지.
これめっちゃ嫌だな、しゃがみ中は。これ絶対これってダメだね。あ、
You win.
<laughs>
Final round. Fight.
상대방 말이 없다고요? <laughs> 말이 없다고? 연습에 집중하는 거 아니야? 연습에. 이거 뭐하냐? 오! 죽었는데, 안 죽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이고.
何これ。
좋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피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이런 것도 피할 줄 알아야 돼. <laughs> 아니, 이게 아닌데, 아. <clears throat> 이게 다, 스파르타 슈익스. 저는 뭐 남녀 차별 없습니다. 똑같이 대하는 거야. 남녀 차별이 없어. 연습에는 남녀 차별이 있으면 안 돼. 알겠어요? 예? 스파르타 슈익스. 여기가 한국 2인자라는 샌드백 방송입니까? 내 2인자야? 하츠메가 그래도 잘하지. 계급이 있는데.
もうかっこ悪い。
이사 저 책상이랑 의자 구매하고선 갈 건데 이제 주문할 거거든요.
自 分から逃 げた。
책상이랑 의자. 책상이랑 의자 주문할 거예요.
もう無理、こんなんじゃ強くなれない って、マジで。
그거 하면은 이제 이사 갈 거예요.
本当に。あ、情けない。でもあそこで我慢してても我慢でき ないし。
네, 가야죠 이제.
もうどうした らいいの？
가서 저의 그런 어떤 꼼수, 네, 냉커피를 좀 알아서 타야 되는 게 조금 흠인데.
こんな んで 強くなれるの。ワールド様。
네, 천안으로 갑니다. 천안으로. 천안으로 가요. 둘이 너무 사이 좋은 거 아님? <laughs> 제가 사회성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지금 필드전에 관한 지금 연습을 지금. 그렇지. 어우, 중발 잘 내밀어. 중발 펜싱 좋아요. 그렇지. 와우! 망했는데 이거?
이야, 방금 봤어요? 와, 미쳤다. 저기서 때리고 싶을 텐데 저 어떻게 저기서 시비를 하지?
Round two. Fight!
예, 모델이에요, 모델. 일본 모델.
You win.
<clears throat> 얼어 있었어, 얼어 있었어.
아,
얼어 있었어. 카요가 조금 얼어 있었네.
네.
잠깐만요.
Final round. Fight!
어우, 뭐야? 망했어요. 아! 야, 이거 죽었네, 이걸. 카요 움직임이 점점 좋아집니다.
멀었다!
카요 움직임이 점점 좋아져. 아까 누가 그러네, 내일 핑계. <laughs> 개수작. 무슨 개수작이야, 개수작은.
Round one. Fight!
그렇지. Nice.
いやもうなんかだ、このストライクダメだって分かってんのに出しちゃう。
Round
先生。
Fight!
좋아. 잘 뛰었고. 아우, 안 나왔어. 공 안 나왔어. 키가 이따만해요. 엄청 커. 굉장히 크고 늘씬하고 거의 한 178 돼 보이던데? 아, 까비. 오우, 점프 잘 뛰었고. 아, 까비. 형 잘 보고 쳐야 돼. Wow, 이거 지겠는데? 오, 침착해, 침착해. 움직이는 거 봐. 야, 씨. Good, good. Nice, nice, nice player. Nice player.
Nice play. 마지막으로 한 판 더. 오케이입니다. 오케이입니다. 아, 착해. 마지막으로 한 판 더 대결 신청합니다. 아이, 착해, 착해, 착해. 자, 그럼 그동안에 배워왔던 거를 총동원해서. 근데 진짜 열심히 하네요. 저한테 하시듯 해주세요. 왜? 모두가 동등하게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어? <clears throat> 모두가 동등하게 하고 있는데 저는 남녀의 차별이 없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채워주려 노력하는 거죠. <clears throat> 아, 선생님이래 나보고? 오! 와우! 잘했어요. 훌륭한 플레이. 오!
Round two.
Very nice! 오, 잘 비볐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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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압박 좋아요.
오우!
Final round. Fight!
야! 오, 잘 끊었고. 우와, nice. 아하이. 그렇지, nice.
신옥살 맞추면 10,000원 콜?
순옥살 맞추면 10,000원 콜이요?
You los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맞춰보겠어. Good. 점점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 대공도 신경을 쓰고 있고, 잘하고 있어.
Fight!
오! 까비. 와. 대공을 쳐야 대공을.
Round two. Fight!
그렇지! 오, frame trap 좋아요. 하단 잘 맞고. 점프 타이밍 좋았고. Nice, 대공.
<laughs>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You win.
스파도 안 하는데 이 방송 보는 내가 레전드야. <laughs> 감사합니다. 스파 안 하는데 그걸 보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어우, 좀 뛴다. 그렇지. 와, 잘했다.
Round two. Fight.
그렇지. 오! 홀! 와, 씨!
쳤다.
아!
いや、めっちゃ勉強になったな。
말이 콘노 됐어요.
졌어! 와. Good shot, good, good, good game, good game, good game, good game, good game. 아, 트롤치킨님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틀어드릴게요. 틀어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근데 지금 게임 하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좋아지고 있어요. 게임하면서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
なんでこれわかんない。
난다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고생했어요.
ああ。
자, 이제 저도, 본 게임으로 들어가야죠. 연습.